첨부파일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첨부파일은 해당 차량의 최초 사진 및 사고 수리 사진을 업로드하고 청구에 필요한 저장된 문서 등을 해당 견적서에 첨부하는 기능입니다. 각 항목 중 해당 항목의 파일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시어 저장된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파일 추가 밑에 사진 촬영 아이콘을 통하여 실시간으로 카메라가 내장된 휴대기기 또는 노트북에서 바로 촬영을 하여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업로드된 사진에 커서를 올리면 눈동자 모양과 상단에 체크할 수 있는 박스가 생깁니다. 눈동자 모양을 클릭하시면 해당 사진을 확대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단에 네모난 바둑판 모양을 클릭하여 다른 항목으로 이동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사진 아래에 파일명과 오른쪽 옆에 세로로 세 개의 점이 표시된 부분을 클릭하시면 새로운 창이 생기며 파일명, 변경, 수정, 다운로드, 복사, 삭제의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업로드가 완성된 경우 좌측 플랫폼에 공임률 설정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저장되어 이동하게 됩니다.